중세시대 때 아주 몸을 꽉 죄는 코르셋을 입었었죠. 여기를 잘록하게 만드는 겁니다. 내부에 있는 장기들은 제대로 움직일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그 여성들이 아주 엉뚱한 질병으로 그렇게 많이 사망을 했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픈 말은 뭐냐면, 재미난 뉴스를 하나를 봤습니다. 누구나 딱 보는 순간 우와 할 만큼 말 그대로 이뻐 보입니다. 저는 그 사진을 딱 보자마자 이거는 아름다운 게 아니라 병들어서 빨리 하늘나라로 갈 몸매야. 왜? 배 공간이라는 곳은 충분히 넓어야 우리 몸에 있는 오장육부를 다 이 공간에 담게 되거든요. 네, 즉 뚱뚱하다 날씬하다가 아니라 공간이 넓냐 좁냐의 차이라는 거죠. 너무 극도로 배가 좁은 사람들은 다른 혈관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호두까기 증후군입니다. 호두까기 증후군은 사실은 예전에는 불치병으로 생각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부작용이 소변 검사를 해보면 피가 섞여 나온다는 겁니다. 정말 심해지면 눈으로 봐도 빨갛게 소변에 피가 나오게 됩니다. 호두까기 증후군 때문에 콩팥이 나빠지는 거죠. 그런 경우는 우리가 심각하게 치료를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환자들은 어쩔 수 없이 옆구리를 찢고 열고, 그리고 그 좁아진 혈관을 자르고 다른 곳으로 이어붙여주는 겁니다. 말 그대로 대수술입니다. 그렇게 수술하는 건 너무 위험하지 않습니까? 그럼 두 번째 방법, 배에 있는 곳에 그 좁아진 혈관에 따라 들어가서 거기에 스텐트를 넣어주는 겁니다. 좁아진 혈관을 이렇게 늘려주는 거죠. 이게 또 그렇게 만만한 문제가 아닙니다. 명치 있는 이곳은 숨 쉴 때마다 움직이고 몸을 비틀 수도 있고 하는 곳이죠. 그럼 스텐트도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실 왼쪽 콩팥이 만약에 고장이 나서 더 이상 쓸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한쪽 콩팥이 있으면 그래도 또 살아갑니다. 따라서 아주 심각한 부작용이 생기지 않는 한 호두까기 증후군은 가급적이면 관리하고 삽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생각하는 병원, 청맥병원 박용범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